고기랑
어거지로 한번 넣어봐.
뭐
야, 닭을 여기다 넣어볼래?
저기요. 그 사람들 바쁜 거 안 보여요?
뭘 바쁩니까?
아, 아 힘들어. 아, 나 여기다 얼음 좀 집어넣어. 얼음팩을 했어. 아니, 봐봐.
얼음팩을 밑에 깔고 당
두께가 마음에 안 든다. 정재영.
씨발 진짜. 저기 있잖아.
육호, 니들이 좋아하는 육호.
야, 진짜 리얼 진공 포장인데.
목살 목살 어때? 지리지.
맛있겠다, 지금.
잠깐 잠깐 아이스팩 또 있어. 나 존나 가져왔지.
어, 존나 가져왔으면 좀 줘봐, 여기 좀 넣게.
아 그게 반대?
아, 존나냐, 이게?
이게 다라고?
아 잠깐만 참소스.
바로 포장해서 어, 참소스 중요하지.
참소스 넣어야 돼.
이게 안 짠 거지?
아, 안 딴 거지. 새 거지. 여기다 넣을까?
그거 여기다 넣자, 여기다 넣자.
그 봉지에 넣을까?
그니까.
어차피 다 좀 이따 또
이게 김치밥이야. 이따가 휴게소에서 김치밥 먹어.
뭐 하다 왔어? 솔직히 말해.
너 짐 없어?
아 지하철장 있어. 차 내려왔는데 그래가지고. 오선 안 왔어? 안 왔어?
오고 있다는데 집인 것 같아.
지랄 말이 돼 이게?
LPG잖아. LPG.
마플러도 이상. 불날 것 같아. 야, 차가 불날 것 같은 소리 난다.
다 왔어. 차 갖고 올라올 거야.
지금 갖고 와.
짐 놓자.
야, 뭐 세차도 안 하는 새끼가 도대체 존나 이런 거나 많아.
이거 시작되게 하는 새끼.
아니 짐이 뭐 이래?
여긴 다 꽉 찼어, 여기는. 큰 거 먼저. 야, 가스레인지랑 가마솥.
방 갖고 왔어.
어딨어? 어. 야, 안동 소주 갖고 왔어?
양주 우리 아버지가 다 가져갔어.
안독소 챙겼지.
오케이.
양주가 없어, 씨. 한 병도 안 남았어. 몇십 병 있던 거.
아, 나 그거 안 챙겼다. 아. 너 성격상 깨끗이 상했을 수가 없어. 여러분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. 야, 아스파라거스 하나 살까?
10만 원 더.
종이컵이랑 일회용. 야, 근데 소주도 싼데? 야, 심, 야, 심지어 신라면에 두 개나 줘? 미쳤다.
거지야?
야 이거 가져가자. 어떻게 못 갖고 간 것도.
가 이제. 됐어, 여기 할 거 없어, 이제 가.
두 개 사.
짜파게티 필요 없고.
아, 옷장 두 개 사.
아니야. 국물은 충분히 내가 많이 먹었어.
이거 10년 전에 사지 아니야? 10년 전에. 이거 뭐라고? 아, 저 저울 때 저기 있네.
아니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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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던 데.
빨대 줘 빨대.
빨대 달래요.
아 뭐라 어 빨대 세 개.
야, 새벽 거야 이거?
아니 동동 정당에 갖고 왔는데.
돈 내고?
나도 한번 먹어볼래.
이거 먹을만해.
나와 오버한 거네?
야 그리고 2만 원만 줘. 톨게이트비야.
공섭이는 4만 원만 쓰면 되고.
까지 직진입니다.
나 너무 오늘 안 되려면 내가
왜?
나 중학교 때 오줌 서, 서해대교에서 오줌 추돌 한번 나고 나서 오줌 추돌 하고 한번 나가가지고 뒤에 타면은 택시 타도 이렇게 한 번씩 막 뒤돌아봐.
오줌? 아.
멈출 때 멈, 멈출 때.
그 아, 앞에 타. 불안하게. 종섭이랑 바꿔.
아니 그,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
나 포카리 더 주세요.
디젤 힘이 좋잖아.
나 LPG라. 아, 씨.
어 LPG구나.
아, 저거 왜 이렇게 반짝거리냐? 어, 어, 이 아저씨 봐.
몰라. 저, 저게 저게 순정이래.
이 아저씨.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바나나?
바나나 알러지라고 쓰면 나올 거야.
존나 신나는 거냐?
어.
알러지 원숭이?
어.
뭐야, 신나는 거 맞아? 아, 이딴 걸 듣고 지금 갈 분위기가 아닌데?
300m
저런 병신이랑 내가 이 차에 타게 나 씨발. 어, 나 극혐이야, 진짜. 소름 돋아. 야, 저, 저러다 불나, 저거.
그러니까 스트라이커인데.
어디야? 야, 여기서 밥 먹을 수가 있어?
야 근데 여기 씨발 뭐냐 이거 왜 안 왜 안개냐?
야 열었는데?
불났나봐, 오승환.
2km까지 직진입니다.
야, 안개 실화? 에이.
그냥 먹어도 되고 간장 넣어서 먹어도 되고.
어, 간장 구워 이거.
이게 돼지고기가 신의 한 수요.
야, 이건 진짜 비기다, 비기.
음. 이거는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더라고. 다 좋아하더라고.
이거는 반찬이 반찬이 필요 없어.
그 반찬이 없어.
간장 별.
소주 생겼어? 남은 거? 어.
잘해.